안녕하세요. 애보국수티비입니다. 오늘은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비판 일곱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칠 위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굉장히 공격적인 성향을 가졌는데요. 실제 그의 언행을 보더라도 과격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의 자서전 여보, 나 좀 도와줘에 따르면 아내에게 손찌검까지 하는 남편이 되고 말았다. 아내를 꽉 잡고 사는 법에 대해 조져야 돼. 밥상 좀 들어달라고 하면 밥상 엎어버리고 이불 개라고 하면 물 젖은 발로 이불을 질겅질겅 밟아버려야 꽉 잡고 살 수 있다. 라는 내용으로 여자인 아내에게 폭력적으로 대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이뿐만 아니라 운동권과의 대화에서 남자한테는 여자가 서너 명은 항상 있어야 한다. 한 명은 가정용, 한 명은 춤을 추는 뺑뺑이용, 마지막 한 명은 인생과 예술을 논하는 오솔길용 이라고 말하자 운동권들도 고개를 저을 정도였다고 하는데요. 겉으로는 페미니스트 대통령을 자처하는 누구처럼 그들의 검은 속내가 보이는 예시인 것 같습니다. 육 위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사람 냄새나며 대화로 풀어가려는 억압과는 관계가 먼 사람이라고 생각하곤 하는데요. 이는 사실과 전혀 다릅니다. 대표적으로 평택 대추리 사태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평택 대추리 사태는 용산에 위치한 주한미군 부대를 평택에 이전하려다가 시위가 발생한 사건인데요. 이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수많은 부상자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애초에 이 시위 자체는 반미 시위가 목적인 엔엘, 즉 김일성주의자들이 주체가 되어서 시위한 것이기에 오히려 사이다 같은 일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노무현 대통령이 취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 검사와의 대화 자리가 생겼는데요. 이때 노무현 대통령이 검찰에 간섭하지 않겠다라고 하자 김영종 검사가 후보 시절 검찰에 청탁 전화를 하지 않았냐 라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때 노무현 대통령의 유명한 대사인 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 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이후 김 검사는 청와대에서 사표 쓰라는 압박을 받았고 다행히 검사의 삶을 이어갔지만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 얼마 후 검사장으로의 승진도 탈락하고 결국 사표까지 내게 됩니다. 왜 그런지는 따로 설명드리진 않겠습니다. 오 위입니다. 저번에 영상에서 노무현 전 대통령이 일본에 대한 굴종 외교를 간단하게나마 설명드렸었는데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본과 우리나라가 자주 부딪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독도와 위안부 보통 이렇게 두 가지일 텐데요. 노무현 대통령은 이 두 가지에 대해 다 논란이 될 만한 행동을 했습니다.
그는 먼저 다케시마 발언을 했습니다. 해당 내용입니다.
오늘은 다케시마 문제에 관해서는 다케시마 문제에 관해서는.
일본인들이 독도를 부를 때 하는 말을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하는 것이 맞나 싶습니다. 다음은 위안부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나름 한일 관계를 회복시키려고 했는데요. 일본에 방문하여 유사법제와 관련된 협의를 하려고 했으나 이는 노무현 대통령이 원하는 바대로 흘러가지 않았습니다. 이에 위안부 할머니들이 자신이 귀국할 때 시위할 것을 우려해서인지 그들이 모여 사는 나눔의 집에서 나가는 길목을 파헤치곤 덤프트럭으로 이동하지 못하게 길까지 막아놨는데요. 이런 모습을 보면 이렇게 일본에 굴종하는 것이 아닌 당당하게 맞서서 외교하는 윤석열 대통령이 자랑스럽기도 합니다. 사 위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경제 성과는 단 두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양극화와 부동산입니다. 먼저 양극화입니다. 그가 평소에 서민을 부르짖었던 것과는 달리 소득 불평등 지수인 지니계수가 임기 동안 계속 상승했습니다. 이는 바로 뒤에 나올 사다리 걷어차기와 연관되었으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또한 그는 부동산 가격의 상승에도 이바지했습니다. 실제로 그의 집권 기간 동안 부동산 가격이 두 배에 달하는 정도로 상승했다고 하는데요. 이는 그 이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집값을 완전 잡게 되면서 비교 대상이 되었습니다. 삼 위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가난한 집안이었지만 늦둥이였기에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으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큰 형으로 인해 물심양면 많은 지원을 받았습니다. 다시 말해 그의 집안은 가난했지만 그는 가난한 느낌까지는 아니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실제로 그 시절에 고졸인 자식이 사법고시 본다고 하는데 말리지 않는 것만 봐도 그 상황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어쨌거나 그는 부산상업고등학교를 졸업하여 늦은 나이에 사법고시에 합격하게 됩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되어서는 자신이 올라온 사다리를 그대로 걷어차버리는 행보를 보였는데요. 바로 사법고시를 폐지하고 로스쿨을 도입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단순히 시험을 쳐서 법조계로 나아가는 것이 아닌 막대한 등록금을 지불해야만 가능하게 되었는데요. 이런 점을 보면 자신은 사법고시로 인해 득을 봐놓고 후대의 인물들, 특히 가난한 사람들에겐 그러한 기회를 없애는 모습이 의아하기만 합니다.
이 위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은 좌파 특유의 안보 및 외교로 아직까지도 많은 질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에는 상당히 적대적인 태도로 당시 미국 국방장관이었던 로버트 게이츠는 그를 두고 미친 사람이라고 표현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북한에게는 미국의 북한 제재 요구에도 응하지 않을 정도였으며 또한 역대 대통령 중 가장 많은 금액을 대북 송금한 것으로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일 위입니다. 노무현 대통령은 자신의 측근들의 비리로 인해 자살을 할 정도로 문제가 많았습니다. 그의 둘째 형인 노건평 씨는 대우건설 사장 남상국으로부터 뇌물을 요구했는데요. 그러나 이 사실이 보도되자 노무현 대통령은 남상국의 실명을 거론하며 그에게 잘못이 있다는 식으로 말하였고 이에 남상국 씨가 자살했습니다. 또한 박연차 태광실업 회장에게 노무현 본인은 십오억을 빌려 갚지 않아 뇌물이 아니냐라는 식의 주장도 있으며 그의 부인인 권양숙 씨도 뇌물 및 피아제 시계를 받았다는 의혹, 그의 둘째 형 노건평 씨도 뇌물을 받은 것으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간혹 이를 옹호하는 입장에서는 수사가 부담돼서 자살한 것이라는 등 이상한 소리를 하는데 만약 제가 당시 상황에 처했다고 했을 때 자살을 한다면 많은 의혹들이 풀리지 않는데 그로 인해 주변 사람들이 고통받는 것을 생각하면 그게 더 억울해서 그런 판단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당시 사건을 담당했던 이인규 씨의 회고록이 최근에 발표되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내용에 따르면 노무현의 비리 사건에 대한 증거가 대부분 확보가 되어 있었고 이에 노무현도 시인하게 되었지만 당시 그의 변호사였던 문재인은 그를 위한 변호를 아무것도 하지 않았으며 그가 자살하니까 그제서야 적극적으로 언론 플레이를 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이런 것을 보면 좌파들이 자기 사람들도 죽인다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것이 아닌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노무현 전 대통령에 대한 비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애보국수티비였습니다.